치라 예고의 칠 화 예고에서 중요한 떡밥 대사들이 등장한 가운데 첫 번째 떡밥 대사는 유지호의 집에서 주인공 두 사람이 대화하는 장면에서 나왔다. 두 번째 떡밥 대사는 강주연이 강물 속으로 들어가는 장면에서 등장하며 원하는 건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갖는 거야 라는 내용이 강조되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떡밥 대사는 유지가 강지원을 몰래 지켜보는 장면에서 등장했고 그쪽에 더 자용 있습니다. 십 년 후에 도서됐을 거니까라는 대사에서 미래의 전개가 시사되었다. 이어서 금주에 방영된 드라마에서는 매우 흥미로운 장면들이 펼쳐졌는데 강원이 자신의 밀키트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내고 육 화에서는 비티에스 노래를 통해 두 주인공의 사랑이 공개되는 등 상쾌하고 기발한 전개가 시청자들을 끌었다. 이러한 이유로 드라마는 높은 시청률과 함께 화제성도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다시 치라 예고의 떡밥 대사로 돌아가면 첫 번째와 세 번째 떡밥 대사는 모든 기물에서 등장하는 회기의 법칙을 설명하는 내용이었다. 이 법칙은 어떤 사건을 피하기 위해 노력해도 결국 해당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드라마에서는 이 법칙의 예외를 두어 특정 사건이 다른 사람으로 옮겨가면 결과도 함께 옮겨간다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다. 이를 통해 강지원이 가진 미래의 위험을 정수민에게로 옮길 수 있다는 가능성이 나타났다. 이어서 두 번째 떡밥 대사는 정수민이 강지원에게 한 말로 해석되었으나 드라마의 흐름을 고려할 때 작가가 유지에게 건넨 메시지로 여겨진다. 강지원의 죽음 원인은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유지혁이 강지원을 지키지 못한 자책감으로 힘들어하다가 결국 교통사고를 당하는 것으로 예상된다. 하지만 정수민이 강지원과의 결혼으로 유지혁을 지키고 행복을 얻게 된다면 그 결과로서 유지혁의 죽음을 회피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와 관련하여 작가는 유지에게 어떤 일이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루도록 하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로써 시청자들은 유지와 강지원이 더 가까워지고 연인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예상하고 있다. 그리고 유지의 죽음이 어느 누군가에게로 옮겨가게 될 경우 이는 현재 박민환에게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드라마는 중간으로 향하면서 원작 웹 소설과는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으며 강원과 유지의 연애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펼쳐질 것으로 예상된다. 중반부에서는 두 사람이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으로 보이나 중반 이후에는 둘의 사이에 진짜 위기가 발생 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러한 전개는 다음 주에 방영되는 칠 화와 팔 화를 통해 더 정확하게 예측될 것으로 보인다.